진정한 예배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사랑을 드리는 교회.
열심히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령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주님 바쁘시니 기쁨이 되어
열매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끄신 주님 자랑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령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성령과 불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끄신 주님 자랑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새해 첫 주에 찬양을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했는데 우리 장승포교회가 좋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지금도 좋은 교회지만 더 좋은 교회, 좋은 소문 나고 또 날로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빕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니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God bless you.